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모양을 보면은 백이 이 아래쪽에서 이제 한 집이 나 있습니다. 여기는 흑이 아무리 열심히 두어도 깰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중앙에서 어떻게 하면은 요 흑이 백이 집을 못 만들도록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요것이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이 궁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되기 때문에 거의 이 흑의 계획은 불가능에 가까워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정말 기가 막히게 또 멋진 이러한 수단이 숨어 있는데요. 일단 계속해서 흑이 여기를 이렇게 찔러가는 거, 이걸 찌르면 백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에서 이거를 두면은 이제 사실 백이 이렇게 틀어 막아도 이거는 흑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두고요. 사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죠. 흑이 여기서 이렇게 붙이면은 백이 있고요. 단수 치면이어서 이거는 이제 백이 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아예 백이 요 석점도 안 버리는 요렇게 두려고 하면 이제 난리가 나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걸 이렇게 두는 거죠. 요거를 두는 겁니다. 백의 의도는 흑이 들어오면 이제 막고요. 요렇게 두면 틀어 막으려고 하는데, 요때는 흑이 탁 찌르는 게 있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백이 잡히게 됩니다. 요거 두면 단수 치고요. 이으면 요거 두고, 이렇게 두면은 찌르고, 요거 두면 요렇게. 그런데 흑이 그냥 찌르면은요, 참 백이 막는 수가 있어가지고, 야, 이게 뭔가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먼저 이렇게 두면은 이때도 마찬가지로 백이 그냥 웅크려 버리죠. 이거 두면은 그냥 석점을 포기하면 됩니다. 여기서 괜히 백이 이런 거 욕심 부리면은 이제 흑이 이거 이렇게 빵 때림 해가지고요. 이거는 백이 다 잡히게 됩니다. 자, 어쨌거나 흑이 이렇게 찌르면은요, 이건 틀어 막고, 또 요렇게 두면은 요거 둬가지고요. 마찬가지로 틀어 막히게 되니까 이거는 백이 살게 되는데, 여기서 흑이 그럼 어떻게 공략을 하느냐, 백돌을. 이것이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자, 여기서는 그렇다면 이제 흑의 특공대를 붙여 보내야 되는데, 여기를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붙이면은, 자, 이걸 이렇게 붙이면은 흑에 붙이면 이제 여기서는 백이 가만히 있고요. 찌르면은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흑이 이거를 두면은, 흑이 이건 두 집 내고 살아버리게 되죠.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흑이 만약에 이렇게 둔다고 하더라도 백이 이어가지고 자연스럽게 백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붙이는 건 안 되는데요. 그럼 여기 두는 건 어떻습니까? 이건 진짜 맨 땅에 헤딩하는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백이 여기를 두는 순간 이거 찌르면 맞고요. 이렇게 되면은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의외로 지금 맨 땅에 헤딩을 하는 이 수가 아주 멋진 수인데, 만약에 백이 이었다 그러면은 흑이 여기를 이렇게 끊는 수가 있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 단수 쳐가지고 요거는 이제 백돌 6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으면은 흑이 이렇게 백 2점을 단수를 치는데 요것도 백이 난리가 나죠. 자, 그래서 이제 백은 흑에 붙이면 이렇게 아래쪽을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 흑에 찌르면은 그냥 단수 치고요. 이을 때 이렇게 둬서 이 백이 살겠다 이것입니다. 하지만 이때는 흑이 어디를 두느냐? 바로 요렇게 헤딩을 하는 수가 있는데요. 요 수가 아주 좋습니다. 백이 이으면 찌르고요. 이렇게 이으면 이어가지고 요 백돌이 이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백이 이걸 이으면은 찌르고요. 이으면 요렇게 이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백돌이 잡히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흑이 이곳을 이렇게 벽에다가 붙이는 이 벽치기가 아주 중요한데요. 이으면 헤딩해가지고 이 아주 멋지게 백돌을 잡을 수 있는 이러한 문제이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백궁도가 굉장히 넓어 보이지만 허술하기 때문에 이제 흑의 공격에 뚫리게 되는 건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 문제 아주 멋있지 않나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